저 진짜 주작 아니에요. 캡사이신 고추장 청양고추입니다.
바로 우리 엘로디! 엘로디 안녕! 여러분들 아주 급작스럽게 만든 오늘 컨텐츠인데, 첫 번째는 엘로디한테 프랑스어를 배울 거야. 이제 두 번째는 너 엘로디 편식하는 거 뭐 있어? 못 먹는 거. 이건 진짜 못 먹는다.
홍어 아주 매운 거? 쓸데없이 매운 거.
아, 매운 거 못 먹어?
그냥 매워.
맛없는데 매운 거.
그치?
오늘 갈먹쇼가 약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근데 모든 재료를 우리도 몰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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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you know? 너네가 선택해야 돼. 시청자들이 선택하는 겁니다.
알겠, 뭐, 그래, 알겠어.
아, 트러플 오일은 비싼, 비싼 건 없습니다.
살아있는 거 있어?
살아있는 거, 살아있는 건 없어.
<laughs>
프랑스어를 하고 봤는데 너무 어렵더라고. 엘로디 좀 일로 와. 너의 삼촌, 참치, 깎다, 나가.
통, 통통, 통, 통.
<laughs> 야, 장난 아니야? 이게 프랑스어야. 너 같으면 하겠냐? 너의 삼촌이 참치를 깎습니다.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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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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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근데 원래는 너의 삼촌이 너의 잠치를 깎습니다.
잠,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조심해주세요. 너의 뭐요?
너의 잠치를
아니, 아니, 아니. 랄랄 방송은 십일을 준수합니다. 감사합니다. 초록색, 지렁이, 잔, 쪽으로.
vert, le vert, le vert, vert. 안 어려워.
초록색 지렁이, 초록색 잔 쪽으로 간다.
Le vert vert va vers le vert vert.
맞는 거야? 아, 진짜?
어, 너 잘하고 있어 사실.
나 잘하고 있다고? <laughs> 이거 맞아? 그러나 할머니, 나의.
매, 매매, 매.
야, 야, 너 우리 모른다고 해서 이런 식으로 말하면은 진짜 나 유튜브까지 올릴 거야. 제가 오늘 진짜로 불어를 배워보려고 했는데 아까부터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아, 한국어 여러분 여기서 지면 벌칙으로 갈먹쇼 할게요.
복수하고 싶어? 그럼 한국어 하나 가르쳐줘.
오케이?
콜.
재료부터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고추장, 왕쿰투리 젤리, 파마첵스, 생버터고요, 생계란 있고 와사비 있습니다. 참기름, 캡사이신 있습니다. 까나리 액젓 있고요, 식초 있고요, 간장 있습니다. 생고춧가루 있습니다. 총 서른 개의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도 몰라요. 그냥 랜덤으로 번호를 붙여서 바로 보이는 앞에서 넣어서 갈아서 마실 겁니다. 아시겠어요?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줄게.
어.
Un généreux déjeuner régénérait des généraux dégénérés.
제스네네 데스데네 레스데네 데스 제스다로 데스데네 호시데네. 어때? 좋았어?
<laughs>
자, 다음 내가 그린 그림 그림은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냐? 못 그린 기린 그림이냐?
오케이, 빨리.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잘 그린 기린 그림이냐? <laughs> 못 그린 기린 그림이냐?
와, 이걸 한다고?
야, 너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해? 자, 결정해주세요. 자, 누굽니까? 알겠습니다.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있어요. 번호 다섯 개.
오 번, 사 번,
오 번 네 개. 버터입니다. 삼 번 다섯 개. 삼십 번 두 개. 삼십 번 양배추. 아싸, 게이득.
팔 번 상추살. 망했다! 망했다!
아!
와사비!
야, 너 어떡해?
나이스!
이십 번 세 개.
망했어.
아! 아, 진짜! 야, 이십 번 생계란이야.
어디야?
아! 이걸로 세 개면 뒤지라는 거야. 여러분, 네 조각이요. 버터 네 조각. 아! 와사비랑 버터 떨어졌어. 아! 갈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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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완성됐습니다, 고객님들. 술 존나 먹고 얘들아 안주 목까지 처먹다가 지하철에서 토, 토할 때 있지. 딱 그 냄새나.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종이컵으로 하자, 얘들아. 종이컵으로 하자. 종이컵으로 다 먹게, 그러면.
마셔, 마셔.
나가라, 씨.
<laughs>
아!
야야야야야야야! 거의 다 마셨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조금 여기? 야, 눈빛이 <laughs> 무서워졌어, 얘.
자, 이거 바로, 자, 이제 또 이제 씻고.
그래.
아니, 아니, 마시는 게 아니고. 아니, 얘들아, 버려야지. 빼야, 얘들아, 안 마셔, 미친 새끼들아. 너 같은 마시겠냐, 미친 새끼들아. 저 굉장히 예민해요. 한 번 천천히, 한 번 빠르게. 신인 샹송 가수의 신춘 샹송 쇼. 야, 너 왜 이렇게 어렵냐?
신인 상송 가수의 신춘 상송쇼.
샹송이다.
신인 상송 가수의 신춘 상송쇼.
샹송입니다. 틀렸어. 신인 샹송 가수의 신춘 샹송쇼. 너야 이제. 일로와! 이십사, 십팔, 일, 십일, 육. 고추장 일 번 좆됐다.
이거 이거
아, 야 뭐야 좋네. 육 비스켓 십일, 육.
넌 이해.
아까 십팔 번 와사비였습니다. 주문 완료. Let's get it.
어, 색깔 고추장 색깔이야.
안 기모띠, 안 기모띠. 자, 요리 완성됐습니다, 손님. 와, Let's go! 가자, 엘로디! Let's get it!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에이, 엄마. 야, 할 수 있어, 에너지 그냥 마셔 이거. 미치겠다. 마신다, 마신다.
마셔! 깠어! 깠어!
에이씨.
아, 못 마시겠, 못 마시겠, 진짜 엘로디 못 마시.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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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여기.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아 여기 나 탔어 애들아. 야, 다음 미션. 자, 우리 자 절대음감 게임을 할 건데 엘로디 절대음감 게임 알아? 어, 어, 너, 야, 너 입에서 개쓰레기 냄새나. 와, 나 지금 너 토할 것 같아. 이거를 절대음감으로 하는 거야.
근데 난 한국어로 안 되는 발음 두 개 있어.
뭐?
상비읍, 상시읒.
아, 봉입삼생체로 하자. 엘로디부터 갈게요.
아, 아, 아. <clears throat> 오케이. 도전!
도전!
봉입 삼생체, 봉입 삼생체, 봉입 삼생체, 봉입 합생체, 봉입 합생체.
뭐라고요? 발음을 똑바로 해주셔야.
발음 아예 안 나와서. 봉입 삼생체, 봉입 삼생체, 봉입 삼생체, 봉입 삼생체, 봉입 삼생체.
채! 야, 너 채만 내. 야, 너 채만 발음했잖아. 미쳤냐? 채! 날개. 뽕잎 삼생체, 뽕잎 삼생체, 뽕잎 삼생체, 뽕잎 삼생체, 뽕잎 삼생체.
야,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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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시 할게. 뽕잎 삼생체, 뽕잎 삼생체, 뽕잎 삼생체, 뽕잎 삼생체, 뽕잎 삼생체.
에이.
둘 다 같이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심한 거.
한국말 왜 이렇게 어렵냐? 십구, 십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생양파입니다. 생양파. 맛소금.
잠시만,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요?
네.
저 진짜 주작 아니에요. 캡사이신 고추장 청양고추입니다.
우리 둘 중 하나만 고생해.
한 명만 고생한다고?
어.
사다리 타서 한 명만 먹자 그러면.
엄마한테 전화해도 돼 이제?
이건 너무 여, 여러분, 여, 여러분 영상통화. 아, 전화 받.
엄마.
아, hi. Bonjour. 아, 아, 안녕하세요.
Dire que je t'aime très fort.
아, 어떡하면 자 연결 좋은데. 제 찐으로 얘 지금 통화하고 있어요.
엄마, 난 죽을 거야 이제.
아,
그래서 그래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었어.
야, 어머니 찾아서 개오바야 지금. 아, 씨, 엄마, 엄마한테 통화하니까 미안하네. 내가 먹을까? 아, 이 새끼 진짜. 아, 양아치야.
나의 친구.
나도 엄마한테 전화한다 그러면? 나 엄마는 엄마 있냐?
해야
나도 엄마 있어.
안, 안, 안 받으시네?
엄마!
안 받으면
엄마! 엄마 잘하나! 아! 역시 친엄마가 아니었어. 우선, 우선 넣게. 사다리 하겠습니다. 엘로디 어디로 들어갈래?
두 번째.
과연 누가 이걸 마시게 될 것인가? 엘로디! 야, 주작 없어. 진짜 이건 주작 없어. 자, 주문 들어왔습니다.
그만해!
감사합니다. 아, 이거 먹으면 안 되겠다. 얘들아, 이거 안 될 것 같아. 진짜. 진짜 넘겨. 이거 진짜 얘들아 넘겨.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맛만 봐보자.
어, 야, 맛만.
맛만 보자.
그냥 조금만 마셨는데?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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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마셔, 마셔, 마셔. 너무 좋다, 진짜. 다른 리액션 할게요. 죄송합니다. 야, 춤추자. 야, 빼. 야, 너 twerking 잘한다 그래. Twerking 하자.
그래.
빼, 빼.
Love rain down on me, on me, down on me. Love rain down on me.